자, 그럼 로마서 십 장은 뭘 얘기하는 거냐? 십 장은 구 장의 뒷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 거예요. 구 장의 뒷부분, 특히 삼십이 절 가서 보니까 왜 이런 일이 발생했냐? 이스라엘의 다수가 믿지 못하고 불신하다가 결국 지옥에 빠졌는데 왜 그러냐? 그들이 믿음으로 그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처럼 구했기 때문에 그랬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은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도대체 무슨 일을 했느냐, 그거를 역사적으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을 위해 마음의 소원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노니 이것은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그들에 대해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을 가지고 있으나 그것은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한 채 자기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힘쓰면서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이게 무슨 얘기야? 그냥 율법 지키고 이렇게 하면 되는 줄로 알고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예수님하고도 에, 어떻게 해요? 말다툼 하잖아요. 에, 우리 아버지가 아브라함이다. 그렇게 하면서 막 말다툼을 하잖아요. 그렇죠? 사 절. 근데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포인트가 뭐냐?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모든 자에게 의가 되시게 하여 율법의 끝마침이 되신다. 율법 지키는 거 이런 거 모든 거를 예수님이 다 완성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으면 이미 율법의 모든 게 다 완성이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알지 못하고 일일이 하나하나 뭐 육백 개 그 율법을 지킨다 그러면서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그들의 다수가 다 어떻게 돼요? 믿지 못하고, 그리고 불신으로 지옥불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 절에서 팔 절은 뭘 얘기하냐? 이 사람들이 하려고 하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세가 율법에서 난 의를 묘사하며 그것들을 행하는 사람은 그것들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고 말하지만 믿음에서 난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속으로 누가 하늘로 올라가겠느냐 하고 말하지 말라 하나니 그것은 그리스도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모셔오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깊음 속으로 내려가겠느냐 하고 말하지 말라 하나니 그것은 그리스도를 다시 죽은 자들로부터 위로 모셔가려는 것이다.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건 뭐 하는 거냐? 저 하늘 끝까지 가서 제가 주님을 위해서 일해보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열심을 내겠다는 거예요. 저 땅속 저 밑에까지 가서 땅을 파고라도 저 끝에 가서 이 율법의 모든 걸 지켜갖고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 이미 다 끝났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율법의 끝마침이 다 이루어졌다는 거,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팔 절. 그러나 그것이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믿음에서 난 의는 뭐라고 얘기하냐? 그런 거 하늘 높이까지 올라가려고 하고 땅속 밑에까지 땅을 파려고 하는 이런 수고하지 마라, 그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이 네게 가까이 있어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나니라 하나니 그것은 곧 우리가 선포하는 믿음의 말씀이다. 이 말씀대로 믿고, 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주인이시고 구원자라는 사실을 믿으면 되는 거지. 그렇죠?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처럼 그냥 육백 가지 이걸 지키려고 이렇게 노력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주 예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것을 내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 기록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누구든지 그분을 믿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니 이는 유대인과 그리스인 사이에 차별이 없기 때문이라. 모든 사람에게 계신 같은 주께서 자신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여하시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겠다고 하고 하늘까지 오려고 노력하고 땅 밑에까지 파고 내려가려고 하는 이런 노력을 하다 결국은 다 구원받지 못하는 이런 신세가 됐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장이 다시 한번 로마서 일 장에서 팔 장을 요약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 사람의 무조건, 하나님이 이 사람의 의지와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선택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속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이 일이 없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선택해서 내가 예정받았다고 구원받았다 그러고 내가 예정된 사람이가 아닌가 그걸 찾으러 일생을 쫓아다니면 그럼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실족해서 넘어지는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예정을 받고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예정받은 사람이고 선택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예. 이걸 안 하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냐 안 했냐 이걸 가지고 일생을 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십니다 하고 그분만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그 일을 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의 예정을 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된 사람 하나님이 미리 내다보시고 예지 예정해서 천국으로 하나님이 보내주신다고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하고 이 절, 그 다음에 로마서 팔 장이 우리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십사 절에 십오 절. 그러면 그들이 자기들이 믿지 않은 분을 어찌 부르겠느냐? 자기들이 듣지 못한 분을 어찌 믿겠느냐? 선포자가 없이 어찌 듣겠느냐? 보내어지지 아니하였다면 그들이 어찌 선포하겠느냐? 이것은 기록된 바 화평의 복음을 선포하며 좋은 일들의 반가운 소식을 가져온 자들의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이제 기록이 돼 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예요? 이스라엘도 어떻게 들어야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듣고 예, 믿겠습니다 하고 예수님을 영접해야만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니까 우린 무조건적으로 선택됐다 그러고 율법 따라 행하고 이것을 구원 못 받는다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선택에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복음이 선포가 돼요. 그럼 복음이 선포가 되려면 누가 있어야 돼요? 복음 선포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선택된 걸로 끝나면 복음 선포자가 뭐가 필요가 있어요? 이미 다 구원 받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이 얘기하는 포인트가 그게 아니에요. 어떻게 돼요? 복음 선포자가 있어야 복음이 선포가 되고, 그래야 그걸 듣고 믿습니다 하고 반응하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느냐. 이스라엘에도 그게 필요하다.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이 선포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건 뭐냐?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냐 선택하지 않았냐 이런 데 신경 쓰지 말고 복음을 듣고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지금 바울이 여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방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도 그렇게 해야 된다. 자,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읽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에 순종하지는 아니하였나니, 복음이 선포가 됐는데 안 듣는다는 거예요. 이사야가 이르기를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 의해 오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온다. 구약 시대에도 계속해서 말씀이 있었고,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 오셔서 말씀을 전했고, 지금 사도 바울 시대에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하고, 그 이후에도 성경이 기록이 돼서 말씀을 전하고, 이 말씀, 그렇죠. 믿음은 들음에 의해 오고, 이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고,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요? 믿고 믿습니다 하고 반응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여야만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민족은 거의 전체가 다 그 일을 하지 않고, 아브라함은 우리 조상이니까 우린 무조건적인 선택을 받았다 그러고, 그러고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의를 세우러 다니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은 이스라엘의 불신이 지금 온 세상에 널리 깔려 있는 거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와서 묻지 않습니까? 아니, 구약시대 그 이스라엘, 아브라함의 자손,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교회가 막 파급돼서 퍼져나가는데 유대인은 거의 없고 이방인만 꽉꽉 찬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에게도 복음이 선포가 되는데 믿지 않는다. 안 믿으니까 어떻게 돼요? 민족적으로는 선택을 받아서 메시아가 거기서 나왔지만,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구원받는 사람 거의 없는 그런 일이 지금 생기게 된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십팔 절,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못하였느냐? 아니라 참으로 들었나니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들의 말들이 세상 끝까지, 구약시대에도 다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백성이 아닌 자들을 시켜 너희의 질투를 일으키며 어리석은 민족을 시켜 너희의 분노를 자아내게 하리. 이방인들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욱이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이르기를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들이 나를 발견하였느니 내게 묻지 아니하던 자들에게 내가 나타났다. 누구의? 이방인들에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은 어떠냐? 이스라엘에게는 이르기를 내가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백성을 향해 종일토록 내 손을 내밀었다. 민족적으로는 거역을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손을 내밀고 하나님이 오라고 얘기하는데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게 뭘 얘기해요? 구약시대 내내, 예수님 오셨을 때 거의 내내, 그렇죠? 지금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내내, 그 이후에 지금 한 이천 년 정도 시간이 오면서 그 내내 이스라엘이 듣지 않고 우린 무조건적인 선택을 받은 백성이라고 이거 주장하면서 율법을 지킨다고 지금도 그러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다수가 믿지 못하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예, 교회 안에서 아주 소수가 되는 그런 일이 생겼다. 지금 바울이 이렇게 지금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예, 교회를 택한 이유가 뭐냐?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거죠. 예, 먼저 모세가 이른 내가 백성이 아닌 자들을 시켜 너희의 질투를 일으켜. 너희가 누구예요? 백성이 아닌 자들은 이방인, 교회를 이야기하는 거고, 너희는 누구예요? 이스라엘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니까 이스라엘을 자극하려고 그래서 교회를 지금 택했다는 거예요. 예, 지금 이런 이야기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제 결말을 줘야 되잖아요. 결말. 그러면 하나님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셨냐? 앞으로 하나님의 계획 속에는 이스라엘은 아예 없는 거냐? 그렇죠? 이 결말을 지금 내야 되고, 그럼 지금 이방인들은 교회 안에 막 넘치고 유대인 거의 얼마 안 되고, 자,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무슨 관계냐는 거야. 이방인하고 유대인은 도대체 지금 무슨 관계에 있느냐? 이거 지금 결말을 내려야 되잖아요. 이 내용이 이제 십일 장에 나오는 겁니다.